카운터 스트라이크 망게임이다 망게임이다 하지만 해외에서의 카스는 지금까지 20년간 계속해서 시청자와 팬이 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할아버지 할머니 팬도 존재하는 말 그대로 남녀노소가 즐기는 스포츠 그 자체입니다. 이는 대회가 많고 또 그에 따른 자료를 접하기 쉽다는 얘기이기도 한데 한국엔 대회도 없고 카스씬의 소식을 접할 한국어로 된 사이트조차 없습니다. 그래서 각종 규모가 큰 대회에서 밥 먹듯 이름을 올리는 대표적인 네임드 팀들을 소개하고 이를 통해 카스에 조금 더 흥미를 갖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스웨덴에 뿌리를 둔 카스 역사상 가장 유서 깊은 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2000년에 시작해서 늘 스웨덴 올스타라고 말할 수 있는 라인업을 구축해 대회를 휩쓸어 왔습니다. 오래된 팀인데다가 1.6부터 세계 무대를 호령했던 all-time legend라고 할 수 있는 포레스트와 겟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올드 팬이 상당히 많습니다. NIP의 팬이 아닐지라도 카서라면 NIP를 리스펙하고 응원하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겟라이트는 현재 은퇴를 선언하면서 눈물 샤워까지 모두 완료했으나 영입할 만한 인재가 없는지 계속 경기를 뛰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형적인 고인물 팀이자 이 영상에 가장 어울리는 팀인 fnatic. CS:GO 이전의 버전부터 강호 NIP와 함께 스웨덴을 대표하는 쌍두마차인 팀입니다. JW와 올로프메이스터를 필두로 글옵의 한 시대를 풍미했고 CS:GO 첫 메이저 우승팀이자 메이저 3회 우승이라는 엄청난 업적이 있습니다. 올로프메이스터가 faze 클랜으로 이적한 이후로는 볼 수 없게 됐지만 JW, 올로프메이스터, 플루샤, 크림즈로 구성된 이 4대 천왕 멤버는 CS:GO 역사상 가장 강력한 라인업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2013년부터 15년까지의 fnatic은 언제나 top3에 들어있었던 강팀이었습니다. 하지만 2015년 브라질리언 루미노시티 게이밍의 등장과 함께 최고점에서의 내리막이 시작되었고 이후 올로프메이스터의 이적, 카스 뉴페이스들의 영입 등으로 성적이 좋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플루샤의 복귀로 다시 한번 팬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스웨덴의 자존심 fnatic입니다. 원래 각 팀에서 버려지다시피 한 선수들이 모인 그야말로 외인구단 팀이었던 faze 클랜. 알루, 에이지, 키오시마, 레인, 니코 체제에서 아스트랄리스에서 온 캐리건이 인게임 리더를 잡자마자 우승을 찍어버립니다. 후에 레인, 캐리건, 니코, 가디언, 올로프메이스터 라인업이 되면서 카스계의 레알 마드리드 같은 팀이 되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top tier급 팀임에도 불구하고 정작 메이저나 인텔 그랜드슬램처럼 큰 명예가 따르는 대회의 콩라인에 서면서 콩의 이미지를 뒤집어 써버린 슬픈 팀입니다. 본인들의 콩라인의 이유가 마침 슬럼프가 왔던 캐리건과 코치진의 문제라고 생각했는지 코치와 인게임 리더 캐리건을 모두 갈아엎었고 그 이후부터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현 시점 다시 한번 큰 멤버 변화가 있을 예정인 faze 클랜. 이러니 저러니 해도 한때 아스트랄리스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팀이라는 팬들의 기대와 그에 걸맞는 실력을 갖췄던 명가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멤버 변화로 분위기 반전을 해낼 수 있을지 팬들 또한 기대하고 있습니다.
카스 1.6의 후반기에 강한 임팩트를 보였던 팀으로 CIS 팀입니다. 제우스, 에드워드라는 1.6 시절 navi 전성기의 주역이었던 old player를 기반으로 CIS의 단연 원탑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팀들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빈약한 성적을 보여주지만 러시아를 중심으로 한 CIS 원탑 팀인 만큼 팬들의 머릿수가 상당하고 한국 팬들 또한 많습니다. 하지만 navi는 심플로 시작해서 심플로 끝나는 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걸출한 성적의 대부분은 심플 영입 이후의 결과물이라고 보면 됩니다. 몬스터, 이 한마디로 표현되었던 심플이 약간 부진한 요즘 navi의 성적 또한 함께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제우스는 은퇴를, 에드워드는 벤치로 물러나 새로운 멤버들을 영입하면서 다시 한번 도약을 꿈꿉니다. 카스에 입문한 유저라면 이 심플이라는 괴물 플레이어를 잊어서는 안됩니다. 현재로서는 심플이 navi이고 navi가 심플입니다. 루미노시티 게이밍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한 순수 Brazilian 팀입니다. 2015년 7월 폴른, 퍼, 콜드제라 셋을 중심으로 등장해 브라질 CS의 가능성을 보여주다 FNX와 타코의 영입과 함께 바로 메이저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후 SK가 팀을 사버리고 2016년과 2017년 12월까지 Brazilian의 해로 만듭니다. 폴른, 퍼, 콜드제라, 타코 이 4인방은 앞서 언급한 fnatic 4대 천왕과 비교될 만큼 강력한 멤버로 평가받습니다. 특히 이 팀은 수비를 하는 CT side임에도 불구하고 묘기에 가까운 폴른의 AWP를 중심으로 한 공격적인 수비가 특징이었고 팬들은 그런 공격적인 모습에 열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긴 시간을 맹활약했지만 그 이후 개개인의 physical 하락을 보였고 SK 구단과도 계약 종료에 따른 해지, Made in Brazil이라는 2003년에 시작했던 브라질 전통의 팀으로 부활했지만 짧은 기간 안에 폴른, 퍼, 콜드제라를 제외한 멤버들의 변동이 잦았고 그로 인한 하락세는 여전했습니다. 현재 콜드제라는 번아웃에 가까운 상태를 보이면서 휴식을 선언한 상태입니다. 폴른 또한 예전에 비해 상대적으로 기량의 하락을 보이고는 있지만 여전히 손가락에 드는 오퍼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때문에 확실한 뉴페이스 켄지비의 영입과 더불어 콜드제라가 복귀한 mibr 완전체의 성적을 기대해봅니다. 영상을 제작하기 시작한 시점부터 지금까지 카스씬의 멤버 변동이 컸습니다. 앞서 언급된 MIBR의 콜드제라는 FaZe 클랜으로의 이적을 마친 상태이고 겟라이트는 현역에서 물러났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하지만 내용의 일관성을 위해 최신 정보보다 업데이트가 늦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2편 신세대 편에서 만나겠습니다.